불행 중 다행.
부상이 불행.
예. 안 좋은 것도 많았는데 느낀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.
가장 느낀 거는?
약간 안 좋은 컨디션으로 계속 했었는데 올해는 거기서 이제 제가 좀 어떻게 안 좋을 때 이겨내는 거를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좀 안 좋았는데 계속 운도 많이 따라줬는데 거기서도 어떻게 견디는 방법을 작년에 컨디션이 그래도 항상 그래도 좋았거든요. 근데 올해는 저 좋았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안 좋을 때도 풀어가는 법을 배운 부분.
네네, 그런 것 같아요.
또 마지막에 어쨌든 본인에게 잘해오다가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런 것도 자기에게 큰 경험일 것 같고
네. 네. 아니, 다 맞는 게 안 좋으니까 맞죠? 네, 저 인정해.
서운하기도 하고 이제 끝나서 몸 관리에 가장 신경 써서 비시즌
네. 내년에 체력 진짜 더 많이 날 거예요. 체력.
내년에 또 새로운 도전
네.
어떤 역할이 주어질지는 모르겠지만
내년에는 이제 좋은 구위에서 더 잘할 수 있는 더 자신 있어요.
또 가장 아쉬운 건 어찌됐든 가을 잔치 다른 팀이 하는데 못하는 게 제일 좀 본인 입장에서는
내년 무조건 할 것 같은데 저희 팀?
어디서 나온 자신감이에요?
제일 그런 느낌이 있어요.
누가 핵심이라고 봐요? 박준표?
아, 저는 아니고 이제 찬호랑 이렇게 어린 애들이 이제 원진이랑 이제 많이 올해 경험치 더 잘할 것 같아요.
딱 지켜보면 올해 가장 안쓰러운 후배 중에 한 명이 박찬호 선수지 않았을까. 정말 풀타임 뛰면서 실수도 많이 하고 옆에서 지켜봤을 때 좀 선배로서.
찬호? 되게 열심히 하고 찬호는 승부욕도 있고 한데 좀 안타깝죠. 찬호 보면 제일 고생한데 누구 6배로 먹고.
근데 그게 확실히 선수 입장에서는 안 좋더라도 1년을 다 보내봤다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
네, 그래서 투수도 그러고 찬호도 이야기 해보면 잘할 것 같아요. 찬호도 확실히.
박준표 선수 저는 기대 많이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야구 생각 안 하고 그냥 쉬는 거죠.
무조건 쉬는 거? 확실히 뛰었으니까, 길게 뛰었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
고생했어요. 하나로?
아쉬워요.
어떤 게 가장 좀 아쉬운 것 같아요?
7, 8, 9, 3개월 그때 너무 못한 거?
더웠을 때 꾸준하게 못했던 부분?
예, 예, 그게 제일 아쉽죠. 그때 잘했으면은 좀 더 잘하지 않았을까.
그래도 가장 좋았던 건?
내년에 준비 잘해야죠. 가장 좋았던 거요? 안 아팠던 거.
안 아팠던 부상 없이 끝.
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올 시즌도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세요.